안녕하세요. 뜨개가 취미인 아들 셋맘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월에 괌 여행을 간 영상이에요. 지금은 십이월인데 며칠 후면 우리 가족이 여덟 번째 괌 여행을 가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오월달에 갔었던 여행 사진을 아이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보다가 기록해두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으로 남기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김해공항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밤 비행기밖에 없더라고요. 밤 비행기의 장점은 아이들이 자는 시간이기 때문에 비행하는 동안에 푹 잘 수가 있고요. 단점은 하루치의 숙박비를 더 내야 하기 때문에 숙박비에 대한 부담감이 있습니다.
지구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고 있어.
지구까지요?
밖에 봐봐, 밖에 봐봐.
지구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륙할 때 무서워할 줄 알았는데 다른 아이들도 손뼉치며 아주 좋아했습니다. 괌까지의 비행시간이 네 시간쯤 되고 현지 시간으로 새벽 두세 시쯤에 호텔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동안에 괌 여행을 하면서 얻은 경험으로 가성비가 좋은 괌 리프 호텔의 첫날을 묵게 되었고요. 아이들과 함께하는 여행이었기 때문에 아이들 위주로 호텔을 골라봤습니다. 총 육 박 중에서 괌 리프 호텔 일 박, 하얏트 이 박, 마지막 pic 삼 박을 해서 총 육 박이었는데 정말 만족했습니다. 남편과 오 년 전에 많이 갔었던 셜리스 레스토랑인데요. 예전에는 가성비가 좋았는데 지금은 환율이 많이 올랐고 랍스타도 시켜서 십오에서 이십만 원 정도로 생각보다 많이 나왔더라고요. 이 영상은 괌 리프 호텔과 연결된 해변에서 본 바다입니다. 여전히 너무 빛나고 아름다운 해변이었어요.
다음 하얏트 호텔 체크인을 했습니다. 체크인 시간은 세 시이고요. 한국인 직원이 상주하고 있었습니다. 하얏트 호텔의 느낌은 한국인들이 많이 없고 한산하고 여유로운 분위기의 호텔이었어요. 모든 객실이 ocean view로 되어 있고요. 카펫 바닥이 아닌 마루 바닥이라서 편하게 이용할 수가 있었어요. 조경도 너무 아름다워서 테라스에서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되었습니다. 환경 보호를 위해서 물병으로 이용할 수 있는 텀블러를 두 병씩 주기 때문에 정수기와 제빙기를 이용할 수 있었고요. 정수기는 층마다 다 있진 않지만 가까운 층에 가서 시원한 물을 언제든지 받아올 수 있었습니다. 조식 포함 객실로 예약을 했지만 조식을 중식으로 변경 가능하다고 해서 중식을 먹으러 갔습니다. 코스 요리로 나왔는데 기대 이상으로 너무 맛있었고 여유로운 분위기가 더해져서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 조식도 궁금해서 다음날은 조식을 이용했는데 조식은 뷔페식이었고 종류도 다양하고 아이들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많아서 전체적으로 만족했습니다. 하얏트 호텔은 어디든지 여유로운 분위기여서 이 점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여기서 먹은 스파게티가 너무 맛있다고 여행 기간 중에 아이들이 몇 번이나 이야기할 정도였어요.
나도 햄버거 좀 먹자.
저도 스테이크가 기대 이상으로 맛있어서 다음 여행 때 하얏트 호텔에 묵지 않아도 식당 이용을 하고 싶어서 메뉴판을 찍어 왔습니다. 다음은 수영장인데요. 다양한 높이의 수영장이 있고요. 워터 슬라이드가 있는데 줄이 길지 않아서 아이들이 타고 싶은 만큼 많이 탔고 어른들도 타길래 저도 타봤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썬베드도 넉넉해서 언제나 자리가 있었고 슬라이드 타는 곳에 안전요원이 항상 지켜보고 있어서 순서를 지켜서 안전하게 탈 수 있었어요. 슬라이드를 타다가 선글라스를 잃어버렸는데 안전요원이 바로 찾아주셨습니다. 수영장 안에 농구 골대도 있어서 재미있게 놀았고 워터파크처럼 놀이시설이 있지는 않았지만 워터 슬라이드 길이가 아이들이 타기에 딱 좋아서 시간을 많이 보냈습니다.
수영장에서 시간을 보내고 계단을 내려왔더니 해변으로 바로 연결이 되어 있었습니다. 물고기 떼가 물 밖에서도 보이고 모래가 엄청 부드러웠어요. 그런데 물속을 걸어다니니까 무는 물고기가 있더라고요. 검색하니 트리거 피시라는 물고기라고 하는데 물 위에 둥둥 떠있으면 물지 않는데 모래를 일으키며 걸어다니면 다리를 문다고 합니다. 그래서 며칠 후에 떠날 여행에서는 저뿐만 아니라 아이들 모두 긴 바지에 워터 레깅스를 주문했습니다. 저는 심하게 물리진 않았지만 그 느낌이 너무 무서워서 쿠팡에서 사간 투명 보트에 둘째 아이와 함께 타고 두짓타니 호텔 앞 해변까지 갔다 왔습니다. 생각보다 투명 보트가 튼튼하더라고요. 남편과 첫째 아이가 스노클링을 하면서 보트를 끌어줬는데 투명 보트 바닥으로 물고기 떼가 훤히 보였어요. 여덟 살인 첫째 아이는 스노클링이 처음인데 물고기 보는 재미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스노클링을 하더라고요. 보트에서 잠깐 낮잠을 잤습니다. 너무 여유롭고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잠깐 휴식을 취하고 지인, 가족들과 저녁을 먹기로 했어요. 지피오에 있는 아지센 라멘에서 저녁을 먹고 후식은 하겐다즈 아이스크림을 먹었습니다. 다음 날은 돌핀 크루즈 투어를 갔습니다.
어, 저기 또 있다, 저기 또 있다. 어!
아이들이 돌고래뿐만 아니라 바다 거북까지 눈앞에서 볼 수 있었고 바다에서 자유롭게 헤엄치는 돌고래를 보고 신나하니 저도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첫째 아이는 바다 한가운데에서 스노클링을 하면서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만들었어요. 다음은 pic 호텔로 이동을 했고요. 역시 한국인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만큼 한국인들에게 인기가 많다는 뜻이겠죠. 초등학생 아이까지는 정말 추천드리는 호텔입니다. 저희는 로얄타워 골드패스를 이용을 했고요. 이번 여행은 아이들이 어려서 골드패스로 전일정 식사를 호텔 안에서 해결하기로 했습니다. 체크인 할 때 손목에 차는 워터파크 입장 밴드를 주는데 분실 시 다시 비용을 지불하셔야 해요. 저희는 그걸 모르고 잘라서 버렸다가 다시 주워서 새 것으로 교체받았습니다. 피아이씨는 손목 밴드 확인을 철저히 하기 때문에 잃어버리는 일이 없도록 주의해야 할 것 같아요. 골드패스이기 때문에 전일정 식사 포함이었는데요. 조식은 뷔페식이었고 중식과 석식은 여러 레스토랑에서 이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희는 조식을 제외하고는 중식과 석식 모두 비스트로 식당에 예약을 하고 먹었는데요. 기대 없이 갔는데 분위기도 고급스럽고 생각보다 음식이 너무 맛있었습니다.
맛있어?
코스 요리가 정해져 있고 키즈 메뉴로는 함박스테이크와 파스타가 있는데 함박스테이크는 별로였고 파스타는 아이들이 무척이나 맛있게 먹더라고요. 매일 조금씩 메뉴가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삼 박 동안 중식과 석식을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피아이씨에는 키즈클럽이 있어서 오전, 오후 종일반 중에 선택해서 보낼 수 있는데요. 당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예약이 가능하기 때문에 조식을 먹다가 아홉 시에 예약을 하고 왔습니다. 첫날은 오전만 이용했고 아이들이 또 가고 싶어 해서 다음날은 종일반을 보냈어요. 덕분에 남편과 저는 쇼핑을 할 수 있었고 잠깐 데이트할 시간을 가졌습니다. 키즈클럽에는 요일마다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고 점심은 햄버거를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수영장에 데리고 가서 같이 놀아주기도 하고 걱정이 돼서 멀리서 지켜보고 있는데 형제라서 서로 의지하며 재밌게 노는 것 같았어요. 특이사항이 있으면 카톡으로 전화가 오기도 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뺄게. 알겠지? 하나, 둘, 셋.
뺐다.
이 아팠어?
이빨 보여주세요. 오, 음, 뺐다.
이거 봐봐. 안쪽이 그냥 침 삼켜.
피아이씨에는 여러 놀거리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무료로 카약을 탈 수가 있었어요. 수영장 옆에 마련되어 있는 곳에서 카약 연습을 하다가 투몬비치에서도 신나게 탔답니다. 아이들을 위해서 메달 따기 이벤트도 있는데요. 매일 시간마다 방송이 나오면 아이들이 우르르 몰려가서 메달 따기를 합니다. 생각보다 메달 따기가 어려운데 진행하시는 분이 조금의 배려로, 어, 둘째 아이가 메달을 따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집에서 가장 소중한 보물이 된 메달입니다.
피아이씨 호텔은 전체적으로 아이들을 위한 프로그램이 많고 호텔 내에서 전일정 식사 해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어린 우리 가족은 아주 만족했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둘째는 바다 한가운데서 낮잠을 자고 있습니다.
우와, 물고기 귀엽다.
스노클링을 하지 않아도 투명보트 바닥으로 물고기가 아주 잘 보였어요.
어, 물고기 진짜 많다.
햇살이 너무 좋았어. 그냥 모두 좋았어. 널 만나서 모든 게 다. 잠에서 깨어나서 휴대폰을 먼저 보게 돼. 참 많이 변했다 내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순간 널 만나고 매일 겪게 돼. 매일 난 감사하죠. 그대가 곁에 있어서 언제나 오늘 같길 기도해요. 그대와 함께라는 건 영원한 축복 같아서 오늘도 널 바라보며
오늘 저녁은 해변가에서 먹는 비비큐 예약을 했는데요. 날씨가 더워서 고기를 굽고 실내에 들어와서 먹었습니다.
두근거리는 가슴이 좋은 기분인 걸 느껴. 아주 작은 떨림도
투몬비치 앞에는 소라게들이 많아서 둘째 아이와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잠에서 깨어나면 오늘 날씨 먼저 확인해 우산을 챙겨야 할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순간 널 만나 참 다행인
골드패스라서 피아이씨 안에서 공연을 하는 서커스를 보러 왔는데요. 마지막 날인 만큼 피날레를 아주 즐겁게 장식을 했습니다.
매일 난 감사하죠. 그대가 곁에 있어서 언제나 오늘 같길 기도해요.
돌아오는 날은 새벽 비행기였어요. 렌트카에 기름을 채워넣고 공항으로 왔습니다.
그대와 함께라는 건 영원한 축복 같아서 오늘도 널 바라보며
지금 와서 돌이켜 영상을 보니 아주 아빠가 재밌게 잘 놀아준 것 같아요. 다음 괌 여행은 한 달 살기예요.
내게 마지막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들어서 영상으로 기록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있을게.